안녕하세요, 에도입니다. 정말 오랜만인데요. 오늘 12월 28일 연말입니다. 제가 12월 초에 폐렴에 걸렸었거든요. 이게 정확한 증상을 모르다가 병원에 갔는데 폐렴이더라고 하더라고요. 아직 사실 덜 나았어요. <laughs> 어쨌든 그래서 영상을 되게 오랜만에 키거든요. 12월 4일에 블루베리 비빔밥 먹으러 간 거, 눈싸움한 거 이후로 한 3주 만에 키는 것 같은데, 오늘은 무엇으로 키게 되었냐? 바로 요즘 유행하는 당근마켓에서 경찰과 도둑 하러 왔습니다. <laughs> 사실 다른 컨텐츠로 이제 영상을 만들려고 했는데 이게 갑자기 뜨더라고요. 방구석에서 인스타 릴스를 보다가 아, 요즘 당근마켓에서 경찰과 도둑하는 게 되게 유행이다 이래가지고 근처로 하는 거 봤는데 뭐 많더라고요. 그래서 톡방 지금 뭐 1100명 이렇게 넘고 있고, 경찰과 도둑 서울식물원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뭐 영상에서도 이렇게 보이시겠지만 저 혼자 왔고요. 톡방에는 24명 정도 이제 참가한다고 했는데 얼마나 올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원래는 오프라인 모임이 있을 때는 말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어색한 거를 별로 안 좋아해서. 근데 반대로 온라인 단톡방 이런 데 있으면 아무 말도 안 합니다. 너무 들이대는 것 같아서. 그러다가 그냥 단체 톡방 몇 개 그냥 날아가더라고요. 오늘은 그렇게 되면 안 되겠다 싶어서 눈물을 머금고 방구석 여포짓을 살짝 했는데 그래도 사람 많이 와줬으면 좋겠네요. 사실 제가 어렸을 때 경찰과 도둑을 한 적이 없어요. 네. 뭐 지옥 탈출이나 얼음땡 이런 거는 간간히 했던 것 같은데 친구가 없어서 그런가? 진짜 이걸 한 지는 초등학교 저학년 이후로는 처음이니까 한 12년, 13년 이전이네요. 제가 지금 25이고 이제 아마 인생 마지막 발악이 되지 않을까. 제가 도쿄 갔다 온 뒤로 살을 좀 뺐거든요. 제가 89kg, 그러니까 여행 가기 전에는 분명 82.3에서 출발을 했는데 여행 갔다 오니까 89kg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대로 살다가는 폐기하겠다, 옛날 시절로. 제가 110kg까지 쪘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살짝 마른 것 같지 않아요? 네, 아니 말고.
시작 7분 전인데 사람이 아직도 아무도 안 왔어요. 어? 비 온다. 네? 비 오는데? 어, 저분인가? 혹시 예, 안녕하세요. 아, 저 혹시 이거 혼자 찍고 있는데 혹시 괜찮으세요?
네. 아, 괜찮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 몇 번 하셨어요?
저요? 저 오늘 처음이에요.
아, 그래요?
어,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저 오늘 처음인데 다들 없어가지고.
예. 그러니까요. 저 20분 전부터 혼자 앉아 있었는데 아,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아, 근데 비 와가지고.
그러니까요. 근데 이따 8시에 또 한다는 사람 있다는데.
아, 진짜요?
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아,
아, 닉네임 혹시 뭐세요?
저요? 저 알록달록.
저도 저 신정동 마동석. <laughs> 네.
아, 이 경찰 아닙니다.
네.
아,
옷이 좀 경찰 같은데 그 사회복무요원 옷이거든요.
맞아요. 아, 그래.
<laughs>
많이 오겠죠?
10명은 왔으면 좋겠는데. 이거 오늘이나 이번 연도 아니면 못해요, 사실. 근데 얼마나 넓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아, 그냥 방장.
아니요, 저 아니 그냥 저 그 신정동 마동석 <laughs> 그
아,
역시 여쭤볼까요?
그러니까 저분들 쭈뼛쭈뼛거리는 게 저분들.
제가 네. 저 혹시 경도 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 한 명 데리고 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안녕하세요.
와, 스타일이 좋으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팁 있어요, 꿀팁?
네.
꿀팁?
네.
불쌍한 척하면 살려줘요, 혹시? <laughs> 무릎 정도는 가능할 것 같은데.
맞아요.
그거랑 술래 그 걸린 사람 입으라고 이거.
우와,
와!
오!
대박이다.
와!
이거 이제 경찰 당첨되시면 이거 입으시면 됩니다.
와, 좋은데요?
근데 그 경찰 여러
찍어도 돼요?
I'm ready.
명은 어떻게 돼요?
여러 명이 이제 한 분은 후레쉬 틀고 한 분은 이거 입으시면 딱 되지 않을까요?
아, 사실 저도 그냥 저 안 해봤는데 뇌피셜로 뭔가 식별할 수 있는 게 좋겠다. 일반 분들이랑 이거 플레이 하시는 분들.
네.
근데 딱히 장비가 없어서 그 위생장갑 있잖아요.
<laughs>
이게 눈에는 잘 띄더라고요.
아.
와, 위생장갑.
니트릴 장갑. 이거 끼면은
제가 어색하면 성격이 이래서 <laughs> 어색하면 좀 그렇더.
또 이런 분이 계셔야 다른 분도 이렇게.
방장도 아닌데. <laughs> 아, 그런 모임이 애초에 있었어요? 최근에 만든 게 아니라?
네, 한 3년 전에 만들어진 게 하나 있었어요.
와.
재밌겠다 싶어서 3년 전에 만들어진 거 가입을 했었었는데 깜빡하고 있다가 최근에 이제 경도 모임이 좀 핫하다 이런 거 인스타 릴스가 떠가지고 봤더만 이제 거기도 사람 많이 들어가요.
<laughs> 와. 네. 아, 맞아요. 아, 지금 톡방 한 1000명 들어가 있지 않아요?
아, 그 톡방에 뭐 40대인 분도 있다 해가지고.
네. 아, 그거 제가 어그로 끌어본 건데.
아, 그래요?
네, 물어봤는데 뭐 와도 된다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진짜 누가 들어왔던 것 같은데.
라는 분이 소개가 40대로.
맞아요, 맞아요. 40대 여성. <laughs> 뛰어놀고 싶어요 이러시는데 <laughs> 여기 혹시 여기예요?
범위가 어떻게 돼요?
네, 그냥 이렇게 쭉 다 돌아서 네.
다? 이거 호수 겉에 다?
네.
아, 좋은데요?
야, 엄청 크네요.
좋나?
감옥으로.
아, 여기 안에 감옥으로?
네.
아, 좋은데요? 좋습니다.
밖으로 이제 감옥인가?
여기가 감옥.
여기 한 바퀴 하고 여기를 감옥으로 쓰는 건가요, 그러면?
그런 것 같아요.
중간에 이렇게 다리가 하나 있어요. 호수 중간에.
네.
여기까지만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아, 네. 오늘 유산소 하러 나오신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맞죠?
맞아요.
한 판 맛만 볼까요?
네. 한번 먼저 해보고. 8명이니까 그냥 5명 도둑하고 그냥 3명 경찰 하자.
경찰이 도둑 잡으면 경찰이 도둑 여기까지 인계하나요, 아니면?
아, 여기까지 인계해가지고 이제 여기 와서
네, 지키는 거죠. 네, 도둑이 오면 이제 바로 잡을 수도 있고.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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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닌가요? 저 졌나요? 저 경찰. 저희 몇 초 셀까요?
30초 세드리겠습니다.
2분? 2분?
네, 알겠습니다.
저기까지 뛰는데 2분 걸려요, 혹시?
아니, 숨어야 되니까, 숨어야 되니까.
알겠습니다.
파이팅! 3분. 오케이, 오케이, 3분.
그럼 이제 잡아와가지고 잡아와서 이제 교대하면은
네. 잡아와가지고.
한 명씩 한 명씩 한
한 명씩 이제 잡아오면은 처음 잡아온 사람 이제 잡고서 있다가 다음 잡아오면 이제 교대하고.
아, 좋습니다.
야, 너 우리 좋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유튜브예요? 경도.
아, 네, 그냥 취미로 하고 있어요. 원래 여행만 찍고 있는데.
채널명이 뭐예요?
<laughs> 하루에도 이렇게.
하루에돌.
하루에도.
하루에도.
네.
구독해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경찰 한번 화이팅 할까요?
25.
오케이.
하나, 둘, 셋. 경찰
화이팅! 화이팅!
4, 3, 2, 1.
손 놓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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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을까요? 15분 제한 시간 안에 잡으면 됩니다. 근데 여긴 안 보이는데? 근데 이거 범위가 <laughs> 정확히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이런데 있나? 어? 아, 근데 이쪽에 없네? 저 여기까지가 범위거든요? 그냥 한 바퀴 산책한 사람이 돼버렸는데? 여기까지가 모르겠는데 아무도 없네? 어! 시원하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한 명 한 명 보여주면.
알겠습니다. 나 너무 창피해.
<laughs>
근데 왜 이렇게 힘들어?
리얼. 아니 어디 이거 숨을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은근히 없어요.
그러니까 한 바퀴 돌아버렸는데. 아니, 저기 안에 숨어있는 사람 있는 거 아닌가? 나 혼자 산책했나 이러고 있었는데 자꾸 눈 마주치더라고요.
제 보였어요?
<laughs> 누군가가 나 계속 쳐다보길래.
아,
아, 재밌는데 <laughs> 아직까지는. 아, 근데 이거 이렇게
이거 근데 너무 범위 넓은 거 아니에요? 아, 아닌가?
할만한 것 같기도.
네, 두 분 남았습니다. 일단 교대하시.
오케이, 오케이.
저희 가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 한 명 지키고 있어요?
네.
그럼 어떡해. 아, 원래 그런가?
그래서 원래 양동작전으로 하든가.
아.
오케이, 빨리 잡혔어요. <laughs> 1분만 더 기다려달라면서.
화장실에 숨었는데 갑자기 바로 오셔가지고.
아, 화장실까지 가는구나. 다른 사람도 어디 숨었는지 봤어요?
아니요.
그 한 분은
다 졸로 가시던데.
진짜요? 오? 하, 이 사람밖에 못 봤는데. <laughs> 저번 모임 때 몇 명 왔어요?
15명.
15명? 아, 15명이면 사람 엄청 많겠다. 저 사람 아니겠지? <laughs> 저분 런닝 하시는 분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저분.
아, 진짜 물도 챙겨왔네.
그러니까요. 센스 있게 뺏어 마셔야겠다. <laughs> 그 옛날에 경도 했던 그 세대예요? 아니에요?
저희는 약간 지탈 같은 거.
지탈. 아, 비슷하네 그래도. 잠깐, 17살 아니에요 지금?
네.
그때도 어릴 때 지탈 하셨어요?
네.
와, 완전 지나가는 사람처럼 그냥 이러고 있어. 와, 개쩐다.
제가 언제?
아니 진짜로 완전 산책하는 사람 마냥 이러고.
근데 발견하셨잖아요.
아, 좀 뭔가 거리 좀 어색했어. 어? 비명 소리가 들려서 찾으러 왔는데 아무도 안 계시네. 와, 씨, 뭐야? 와, 미친. 아니, 맞지. 와, 미친. 아니, 어떻게 찾았노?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러.
왜 저만 오는 거예요?
퇴근, 퇴근, 퇴근. 와, 진짜 졸라 자연스럽네. 와.
저분 한 바퀴 도셨나? 어디 있어? 근데 경찰 저분 어디 있어요?
몰라요. 와. 아, 진짜 아예 몰랐네. 진짜 아무도 못 믿을 것 같아. 진짜, 진짜 런닝 뛰는 사람인 줄 알았어, 진짜로. 원리를 찾아라, 원리를 찾아라, 진짜로. 아.
이게 <laughs> 넓은 넓은데 장애물이 없으니까.
맞아. 들고 잘 뛰시네요. 아, 진짜 힘들다.
지금 죽을 것 같아. 슬슬. 감기 리마스터 할 것 같아. 미안합니다.
2분 남았네.
탈출당했어요. 네, 저쪽으로 도망가는데? 못 봤어요? 네. 아니, 완전 잘 숨어 다니시. 2분 남았고, 2명 빨리 찾아야 됩니다. 아, 이제 무한도전하는 것 같아. 고등학교 2명, 그 잡았는데, 재수 탈출시키고 잡아가지고, 여자 2명 남았어요.
네. 아!
그 검은 패딩 애들.
안 돼.
안 돼. 이쪽으로 튀었는데? 아, 근데 은근 힘든데요, 이거?
그러게, 이거 경찰 내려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아, 근데 2분 뒤에 끝나는, 2분, 지금 곧 끝났는데?
좀 있으면 1분 남았어. 끝났다.
끝났다. <laughs> 아, 아이, 참.
아, 진짜 한 명 남았었는데 아깝다.
그러니까요. 아니, 진짜 그 연장자의 그냥 연장자 힘으로 이러고 계시다가 갑자기, 와, 갑자기 마하 밟으시더니 그냥, 와.
이게 검은 옷이랑 이게 티가.
와, 진짜 저 사람들 뭐야.
아,
잘한다. 진짜 젊은 게 좋다. 아, 예.
두 분 빼고 다 잡혔어요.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아, 미친.
와, 역시.
화장실에 그 쓰레기통 뒤에 두 분 숨어 계신 거.
아, 쓰레기통 들어가셨어요, 혹시? 아니죠?
화장실은 들어갈 수 없어요.
네.
네.
그래서 범위 어떠신 것 같아요? 괜찮아요? 뒤에까지 하면 별론가? 좀 위험한가? 저 좀 늙어가지고 또 밤에 잘 안 보이거든요. <laughs>
근데 저기 숨을 데 많아요.
근데 술곳이 좀 많아요.
아, 숨을 데가 많다. 한 판 해볼까요? 맛만 볼까요?
초록 부분 여기까지로 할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네.
이번에 아예 반대쪽으로만요.
네.
이거 초록 부분. 이거 훨씬 넓네요, 웹이.
그러니까 이 초록 부분.
여기 한쪽만 할까요? 여기 이렇게 이쪽 라인만.
아, 여기 이쪽만.
이쪽만?
아, 이쪽 절반만.
왼쪽 라인만? 왼쪽 라인에 이거 광장까지?
네네. 아, 네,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5분?
네, 좋습니다.
오케이.
아시죠?
자, 우리 도둑도 화이팅! 아무것도 안 훔쳤지만. 저 여기 위에 누워있을까요?
저도 그럴 생각이었어요.
그래요? 저 귀찮으시 여기 위에 누워있어서. 아, 진짜요? <laughs> 가 계시면 안 돼요, 제가.
여기 있을게. 저 나무 쪽에.
아, 알겠습니다. 꼭꼭 숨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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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근데 이번에 범위가 엄청 넓은데, 생각보다? 진짜 꿀팁 알려드려요? 여기 누워있으면 아무도 몰라요. 근데 문제는 경찰도 못 찾음. <laughs> 진짜 경찰도 못 찾아서 안 돼.
어.
아니, 이거 쟤네가 숨겨놓은 뿌락치 아니에요?
<laughs> 제 눈에 카메라 달려.
지금 진짜로 진짜 무서운데? 안녕. 도망가자. 너도 나랑 같은 신세구나. 아 진짜 어디 누워있고 싶은데? 여기 이런데 뒤에 누워있으면 아무도 모르는 거 아니에요?
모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데 뒤에 누워있으면. 아, 너무 넓은데? 지금 절반 왔는데요? 에? 하? 저는 여기 아씨 유튜브각 안 나와서 그냥 더 뛰어볼게요. 능선을 찾았어요. 능선. 저 여기서 숨어 있어 보겠습니다. 보이는 미친. 존나 존나 무서워요. 저 들키면 바로 튈게요. 술래가 3명이고 도둑이 5명이거든요. 그래서 오, 안돼, 저기 지나가요. 아, 너무 무서워. 지나친다, 지나친다. 아, 이거 어떻게 하고. 이거 진짜 절대 몰라요, 절대. 잡힌 척 해볼까요? 유튜브 각 달달하게 뽑아볼까? 잡힌 척? 도망가 보겠습니다. 아무도 안 보이는데? 에? 도망가신 거 아니에요?
아니 저 여기 저기 있다가 다시 왔어요. 너무 심심해서.
그래요? 저 안 잡혔는데?
아 그래요? 저 잡힌 척 하려고 그냥 앉아있어요.
네. 저도였는데? <laughs> 아무도 못 잡았어요?
네, 아무.
아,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못 잡아? <laughs> 여러분, 여기 위에 숨어있겠다 이거는 아무도 못 잡았다. 이 잡힌 척 하려는 사람 2명이 개웃긴데요? 아니, 이 사람들 아무도 못 잡으면 어떡해. 저 오셨다. 저희 10분까지였나요? 15분? 10분?
친구가 서울신문에 오고 있는데 이 공원 안에 다른 경도밭이 또 있대요.
아 진짜요?
<laughs> 네, 지금 합칠까 지금 그 친구한테 물어봐놨어요.
합칠까요? 좋은데? 에.
야, 언제 우리 지금 이동할 거 없거든. 너희 쪽.
에? 저희 15분까지예요?
네.
그쵸? 5분 남았죠?
3분 남았습니다.
3분. 예.
3분 뒤에 끝나고 합쳐보시죠.
한 명 남은 거네요? 아, 진짜 다 잡혔네.
그 갈색 자켓. 아, 죽겠네.
그거 아세요? 저, 네, 땡! 아! 네. 네, 방금. 아.
땡.
안 잡혔어요? 진짜? 에? 거기 있어도 되는 거예요? 저 안 잡혔다는데? 아!
가위바위보 할까요?
가위바위보? 좋은데?
아, 너무 멀잖아요.
저희 이름도 모르는데 거리 좀 둡시다. 오케이. 가위바위보. 자, 저 진 사람 어떻게 할까?
진 사람이요? 잡히는 거죠?
잡히는 거? 오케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근데 저는 또 뛰어오는데요? <laughs> 15분 된 거 같지 않아요? <laughs> 쇼. 아, 잡혀야겠다.
맞아요?
에?
맞아요?
보세요 한번. 아, 그래요? <laughs> 보세요. 두 분 저기서 아직 오고 있나 봐요. 못 찾은 것 같던데?
그러면은 어떻게 저희 저쪽으로 합류할까요?
네. 인스타. 당근마켓 유행한다고 해서.
저 원래 집 가려고 했거든요.
아, 그래요?
갑자기 저 이제 한 판만 하고 갈 생각이.
후회 안 하세요? 아, 진짜요? 왜요?
그 학교에서 제가 영상제라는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편집을 해야 돼가지고.
그래서 자기 전에 이거 머리띠 하고 온 거예요?
이제 거기서는 저희가 이제 다 몸 풀린 상태니까 저희가 앞사람은 돼요. 그쪽 아직 몸 안 풀렸어요, 그쪽은.
제가 잡을 때처럼 꼭꼭 숨어라 바로 조지면.
그렇죠.
어? 간담 서늘해져가지고 이제.
안 잡힐 수가 없어.
아, 크리스마스에 뭐 하셨어요?
크리스마스 때요? 근무했습니다.
아이고.
저거 어떻게 다 해요? 네? 같이 해도 되는 거예요? 여기는 MZ한데요? 여기는 훨씬.
그러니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